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는 1.83% 상승, 코스닥은 3.43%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오랜만에 빨간색을 봤습니다. 시장 수급에 들여다보면은 코스피, 코스닥 둘 다 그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를 했습니다. 일단 뭐 시가총액별로 보면은 이 외국인들이 뭐 정말로 참 이거 오랜만입니다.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 이렇게 순매수한 게 오랜만이에요. 다 빨간색 들었고요. 또 이 기관들도 이렇게 괜찮았습니다. 업종별로 봐도 이렇게 많은 업종 세력들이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수급이 쭉 이렇게 들어온 거는 뭔가 좀 좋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뭐 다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이 금투세, 그동안 우리 시장 투자 심리를 갖다가 많이 위축시켰던 이 금투세가 폐지가 될 것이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입법을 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제 법으로 국회에서 날려야 되겠죠. 그래서 28일 날 본회의에서 처리가 뭐 가능할 것으로 본다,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수급적으로 빨간색을 만든 이제 계기가 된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 하나도 그 외국인들이 대형주 쪽으로 순매수가 많지 않았잖아요. 이거는 아직도 이제 불확실성이 남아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미국 대선이 트럼프 쪽으로 이렇게 조금 기울었다가요, 다시 또 뭐 박빙이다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불확실하잖아요. 이쪽이 될지 이쪽이 될지. 이쪽이 되면은 이쪽에 맞는 어떤 정책적인 뭐 흐름 예상하면서 투자가 진행이 될 거고, 또 이쪽이 되면은 이쪽에 맞는 어떤 투자가 진행이 될 건데, 아직도 어느 쪽이 될지 지금 불확실하다 이런 이야기 나왔기 때문에 큰돈 움직이는 쪽에서는 조금 더 기다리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우리 시장에서도 대형주 쪽으로는 세력들의 순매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일단 5일인데 집계가 돼서 결과가 나오려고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는 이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 끝나고 나면은 이 주식시장의 불확실성이 또 하나가 제거가 되는 거잖아요. 둘 중에 하나는 될 거기 때문에 그럼 또 그에 맞춰서 또 자금이 또 움직여 가겠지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불확실성도 이제 하나하나 제거되어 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다음 우리 주식시장에 나쁜 재료들만 많았었는데 이제 좋은 재료들이 하나씩 생겨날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분위기는 괜찮습니다. 세력들이 공통으로 순매수한 종목, 오늘은 이 금융투자 포함을 했는데 23개 종목이 있습니다. 저도 이래 전 종목 쭉 이렇게 돌아보니까 정말로 요즘 이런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그동안 이렇게 쭉 하락을 하다가요, 조금 이렇게 들리는 종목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 속도로 보면 요 정도 들어와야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린다면은 그 아래쪽으로 걸릴랑 말랑 하면서 이렇게 왔다는 종목들이 많아요. 어느 계기가 있으면은 이렇게 브레이크 걸리는 종목들이 더 많을 건데, 일단 뭐 오늘 금투세 폐지 이야기로 인해서 시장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된다 그러면은 앞으로 이런 종목들 우리가 더 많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세력들이 동시에 매집하거나 아니면 또 제가 브레이크 걸렸다고 이야기하는 그런 종목들은 실제 세력들이 뭐 사고 있는 종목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뭐 23개 종목 중에서 몇 종목 좀 들여다보면은, 일단 이 KSS 해운 같은 경우는 일단 빨간색이 많죠. 그러니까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돈은 이렇게 세력들이 요때부터 들어왔다고 보면 돼요. 요때부터 세력들이 들어왔다고 보면 되고, 요때 들어온 세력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총을 쏘았다 그러면은 뭐 요럴 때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도 추가 상승 여력을 생각하면서 총을 쏴도 되는 그런 지점이 아닐까 싶어요. 이거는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그런 게 요즘 이런 종목들이 꽤 많이 있는데 이걸로 부족하다 이 말입니다. 브레이크가 걸리려고 그러면은 돈을 좀 더 들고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뭐 오늘 뭐 투자 심리가 좀 개선되는 그런 재료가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뭐 돈이 좀 더 들어오게 되면은 이런 종목들 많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네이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브레이크 걸릴 때까지 일단 좀 더 지켜보는 게 좋겠습니다. 기아는 이건 안 됩니다. 아무리 뭐 기아차가 신차를 출시하고 뭐 많이 나오네 그래도 지금은 이미 추세가 찍혀서 내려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들어가기가 좀 곤란합니다. 농심홀딩스 같은 경우는 일단 이때부터 세력들이 들어온 거예요. 근데 세력들이 들어와서 큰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그죠? 이건 거의 뭐 실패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이것도 지금 들어와서 이제 조금 살아있는 거예요. 요거는 두 번째 들어온 거는 뭐 양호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빨간색이 많아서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으로 된다면 충분히 총을 한번 쏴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시간적인 여유가 좀 있기 때문에 농심홀딩스 좀 공부를 좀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또 동아ST는 보유입니다. 보유. 지금 뭐 매수할까 말까 이런 고민하는 게 아니라 그 결정은 이미 그 이전에 일어났었어야 되고요. 지금은 들고 가면서 언제 내가 좀 어디까지 보유를 할까 이런 걸 좀 고민해 봐야 되는 거예요.
동화약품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이거 세력들이 한번 들어와서 실패해 묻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패니까 없는 거예요. 없는 거고, 새롭게 세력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그때 되면은 뭐 자주 마감 시황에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뭐 연구도 안 해도 됩니다. 동화약품이 오늘 세력 한번 샀다, 이렇게 생각만 하면 됩니다. 자, 아모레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뭐 아니지만은 뭐 실패, 뭐 실패, 두 번의 실패가 있다. 그래서 이것도 새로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기다려야 되겠죠. 동화약품처럼 세력들이 다시 돈 좀 들고 온나 이렇게 기다리면 됩니다. 웅진싱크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거래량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거 한번 짧은 세력들이 해먹고 나간 겁니다. 이걸 가지고 브레이크를 하면 안 돼요. 해먹고 나간 거예요. 나간 거고, 이것도 새롭게 브레이크가 걸려서 놀 때까지 좀 더 기다려 보는 게 좋겠습니다. 또 보니까 후성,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새롭게 뭔가 만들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튼 오늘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들 보니까 그렇게 땡기는 종목들이 없습니다. 그런데 시장 수급이 이렇게 개선이 되고 세력들이 자꾸 자꾸 사게 되면은 점점 주가의 방향이 쭉 위쪽으로 돌아서는 종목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뭐 악재가 이제 소멸되는 분위기잖아요. 금투세도 소멸이 이제 아직은 확정된 건 아니지만은 확정적으로 될 것 같고, 미국 대선이라는 그런 어떤 불확실성도 좀 제거가 되는 것 같고, 또 하나 더 있는데 중국이 한시적이기는 합니다만은 우리 무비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정부도 몰랐다고 그러는 보도가 있더라고요. 기습적으로 좀 발표했는데 중국도 어렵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결정을 내리겠죠. 여튼 뭐 여행주들도 오늘 좀 반짝거렸는데 여행주들 그동안 좀 많이 떨어졌어요. 이렇게 여행주들이 가다가 좀 이렇게 좀 떨어졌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이제 좀 오른 상태입니다. 근데 이것도 여행주들 오늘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이것도 잠시 세력들 오늘 한번 샀다고 해서 좀 주가가 좀 많이 올랐다고 해서 가는 게 아니라 이것도 시간 좀 가지고서 브레이크 걸린 거 보고 그 이후에 움직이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이건 공식이다라고 하는 그런 그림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 공식에 들어왔을 때 총을 딱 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저격수라고 했을 때 이쪽 방향으로 총을 쏘려고 딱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 목표물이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여기 딱 들어왔을 때 쏴야 되는 거지 이쯤 왔을 때 쏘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공식이라고 하는 지점이 올 때까지 조금 기다리는 게 좀 필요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